다음 주 광주시 주요 현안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시는 성평등 마을 공동체 조성을 위한 이천이십사 여성 친화마을 조성사업 참여자를 공개 모집합니다. 사업 대상은 열 개 마을 내외이며 총 사업비는 일억 원입니다. 신청 자격은 관할 세무서로부터 고유 번호증 또는 사업자 등록증을 교부받는 단체이며 마을 주민 과반수 이상이 참석하여 의결한 사업계획서를 첨부하여야 합니다. 또한 광주광역시 마을공동체 기본조례에 따라 자발적으로 구성한 마을공동체이면서 여성 친화마을 사업을 추진한 경험이 일 회 이상 있어야 합니다. 신청서는 일월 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접수하며 이월 중에 신청단체를 대상으로 발표 및 질의응답을 실시하는데, 심사 기준은 주민 참여도, 사업 필요성, 실현 가능성, 파급 효과 등이며 이후 보조금관리위원회 심의를 거쳐 삼월에 수행단체를 선정합니다. 보조사업자로 선정된 단체에 대해 사월 중 보조금 관리 매뉴얼과 보조금 집행 절차 등의 교육을 실시하고 지원금을 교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성 친화마을 조성사업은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성평등을 실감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광주시는 시민에게 쾌적한 대기환경 조성을 위해 지역 산업단지에 입주한 업체를 대상으로 환경오염물질 배출 특별 단속을 실시합니다. 일월 중 지역 산업단지 입주업체 약 오천오십 개소를 대상으로 사전 안내 공문을 발송하고 사업장의 자체 점검을 유도하고 이월부터 단속을 본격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특별단속 대상은 대기환경보전법 그리고 물환경보전법에서 규정하는 오염물질 배출시설로서 주로 도장시설, 금속 가공시설이 해당됩니다. 위반 사항이 발견된 사업장에 대해서는 관련법에 따라 엄격히 행정조치하고 환경시설 관리 기술이 미흡한 사업장에 대해서는 안정적인 환경관리가 이루어지도록 광주 녹색환경지원센터와 연계하여 시설, 공정진단 등의 기술 지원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도 점검에서 환경관련법 위반 사업장 백이십 개소를 적발하여 사용 중지, 개선 명령, 과태료 칠천육백만 원 부과 등의 행정처분을 하였으며 배출 허용 기준 초과 사업장에 대해 초과 배출 부담금 삼억 팔천만 원을 부과한 바 있습니다. 이상 시정 주요 현안 추진 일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